차량에 마이키 프리미엄 쓰리를 장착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순정 리모컨으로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안 타 있는데 요 순정 버튼으로 잠금, 잠금, 잠금 세 번 눌러주시면 자동적으로 백미러가 열리고 빵빵거리면서 워밍업을 해주고 후열해준 다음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사람이 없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없는데도 시동이 걸리고요. 히터 틀어놓으면 히터 나오고 십 분 동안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키를 갖고 오셔서 열린 버튼을 누르던 캐치 버튼을 눌러서 열던 문을 열고 들어가신 다음에 문을 닫고 브레이크를 밟아주면 나머지 전원들이 다 들어오면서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히터 틀어놓으면 히터도 자동으로 나오고요. 주행하신 다음에 터보 기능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의점 기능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드라이브에 놓고 P에다 놓고 그냥 끄시면, 시동을 그냥 끄면 시동이 꺼지잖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문을 열고 스마트 키를 갖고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띠 하는 소리가 나면서 원래 경보기를 장착하지 않는 차들은 문이 안 잠깁니다. 근데 요 캐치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문이 잠기면서 이렇게, 예, 차 문이 잠기면서 후열 기능이 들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일 분 삼십 초 후에 시동이 꺼집니다. 응답이 없으면. 만약에 편의점을 갔다 왔다 하시면 다시 캐치 버튼을 누르고 브레이크를 누르면 다시 유지가 되는 거고요. 이 상태로 가만히 일 분 삼십 초가 흐르면 시동이 자동으로 꺼지면서 문이 닫혀 있는 거, 지금 백미러도 지금 보시면 자동으로 접힙니다. 일 분 삼십 초 후에 시동이 꺼지는데요. 보세요. 아무도 사람이 없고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시동이 꺼지면서 백미러가 접히고, 예, 모든 게 끝났다고 빵 하는 소리와 함께 마칩니다.